십팔 번 봅시다. 십팔 번 모평균에 대한 신뢰 구간의 길이가 주어져 있죠. 그리고 그때 실, 아, B-A를 신뢰 구간이라고 한대요. 자, 표준 편차가 십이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표본의 크기가 육십사인 표본을 임의로 추출하여 모평균 A 퍼센트로 신뢰 구간의 길이가 육이 되게 하래요. 자, 그럼 모집단이 있는데요. 모집단은 N 정규분포 M의 얼마? 십이의 제곱을 따르는데 이 중에 표본의 크기를 육십사만큼 뽑았대요. 그럼 얘네는 정규분포를 이룰 거고요. N 얼마? M의 루트 육십사분의 십이의 제곱이 될 거예요. 얘는 N 얼마? M의 팔분의 십이니까 약분시켜주니까 이분의 삼의 제곱인 정규분포를 따르겠죠. 그럼 이때 A 퍼센트, 즉 내가 뽑은 형태가 얼마 하나를 뽑았을 텐데 걔가 M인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얘가 A 퍼센트로다가 만들어져 있대요. 즉 여기에 얼마의 숫자가 써 있을 거고요. 여기에 얼마의 숫자가 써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 안에 있는 확률이 얼마가 돼야 된대요? A 퍼센트가 돼야 된대요. 그럼 얘를 표준화 시켜야 되겠죠. 그럼 내가 구한 X바가 어딘가에 있을 거고 걔를 표준화 시켜서 Z바가 될 텐데 X바에서 M을 빼주고 이분의 삼으로 나눈 값이 어, 신뢰도 마이너스 K와 플러스 K 사이에 놓일 확률이 똑같이 얼마? A 퍼센트여야 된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마이너스 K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X바에서 M을 빼고 이분의 삼으로 나눈 값이 K보다도 작거나 같아야 돼요. M만 내비두고 넘겨주면 X바 빼기 K 곱하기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고요. X바 더하기 K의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을 거고요. 뒤에 있는 수에서 앞에 있는 수 뺀 게 신뢰 구간의 길이죠. 이 곱하기 K 곱하기 어이? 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K 곱하기 얼마? 이분의 삼. 요 값이 얼마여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육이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슥슥. 그럼 K는 얼마라는 얘기죠? K는 이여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문제를 봅시다. 문제에서는 뭐라 그랬냐면 크기가 n인 표본을 추출하여 구한 모평균 m의 똑같은 신뢰도 A 퍼센트에서 신뢰 구간의 길이가 삼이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럼 똑같은 요 모에서 얼마를 꺼냈대요? n개의 표본을 꺼냈대요. 그럼 걔도 정규 분포를 따를 거고요. n 얼마? m에 얼마 돼야 됩니까? 루트 n분의 십이의 십이의 제곱인 정규 분포를 따르겠죠. 근데 얘도 똑같이 x바를 꺼냈을 때 그 x바가 어떻게 돼야 된대요? A 퍼센트 안에 있어야 된대요. A 퍼센트요. 얘가 m일 때. 그럼 내가 구한 x바도 표준화시켜서 얘 값이 영이 되게 바꿨을 때 금방 k라는 수는 얼마라는 거 알았죠? 이라는 거 알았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에 놓여 있어야 된대요. 그럼 얘도 사이에 와야 되니 어떻게 가야 됩니까? 자, x바에서 평균이 m이고요. 그때 만들어지는 표준 편차는 루트 m분의 십이죠. 이 값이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얘를 m만 내비두고 바꿔주게 되면 x바 빼기 이 곱하기 루트 m분의 십이보다 크거나 같고요. m의 값은요, x바 더하기 이의 루트 m분의 십이보다 작거나 같아요. 이때 만들어지는 신뢰 구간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루트 m분의 십이가 될 거고요. 그때 길이가 얼마? 삼이 돼야 되는 n을 구해달래요. 자, 그럼 얘는 삼이랑 약분해주면 사가 될 거고요. 그럼 십육은 얼마? 루트 n이 되겠죠. 따라서 n의 값은 십육의 제곱 이백오십육이 돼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자, 정규분포가 있는데 n, m의 이의 제곱을 따르는데요. 여기서 표본 n을 꺼냈을 때 그때 m에 대한 신뢰도가 A 퍼센트일 때 신뢰 구간의 길이는 얘래요. 어, 그럼 여기 알파가 아니라 이거 A여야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봅시다. 모집단이 있는데 모집단의 값은 얼마? n, m의 이의 제곱을 따르는데 그때 n의 값이 자, F, N, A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럼 A일 때라는 얘기는 얼마입니까? 요 값이 십육이 되고 A의 값 퍼센트는 팔십 퍼센트일 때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때 표본 n개를 꺼내면 얘는 정규 분포를 이룰 거예요. n 얼마? m의 루트 n분의 이의 제곱인 정규 분포를 이루겠죠. 자, 그때의 A, B, C, D에 대한 얘기가 되겠네요. 그럼 봅시다. A일 때 봅시다. A는 에프 십육에 얼마? 팔십이요. 그 얘기는 n의 값이 얼마여야 된다는 얘기죠. 정규분포 n, m에 n자리에 십육 집어넣으니까 이분의 일의 제곱인 정규분포죠. 그럼 내가 구하려고 그러는 형태는 이때 신뢰 구간의 길이니까요. 그냥 빨리 봅시다. 팔십 퍼센트일 때에 팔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어, P 얼마? 마이너스 K부터 Z가 K가 되는 사이에 있는 값이 얼마? 영 점 팔공이 되게 하는 K의 값이요. 그럼 여기 어딘가에 어, 영으로 바꿨을 때 얘가 마이너스 K랑 K가 되는 이 위쪽의 확률이 영 점 팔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그때 신뢰 구간의 길이 빨리 구하면 이 곱하기 K 곱하기 얼마? 이분의 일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그럼 어 미안이요. 십육을 집어넣으면 루트 사니까 이분의 일의 제곱, 아, 네, 이분의 일 제곱 맞죠? 그럼 얘를 풀면 얘는 얼마? 슥슥 없어지니까 케이 원일 때, 요 값이 케이 원일 때의 값이 나올 거고요. B의 값은요, 에프 십육의 구십 퍼센트여야 된대요. 그럼 얘는 똑같이 위에 있는 게 얼마가 되려 그러면 영 점 구가 되려 그러면 여기가 케이 원이었다면 케이 원보다는 뭐 해야 됩니까? 더 커져야 됐겠죠. 더 큰 값이 요 값이 마이너스 케이 투 플러스 케이 투여야 될 거예요. 넓이 확률이 더 커야 되니까요. 그럼 그때 신뢰 구간의 길이는 이 곱하기 케이 투 곱하기 얼마? 이분의 일. 그럼 얘는 얼마? 케이 투만 남겠네요. C의 값이요. C는 F 얼마? 육십사에 팔십 퍼센트요. 그럼 얘도 정규분포 N, M에 N 대신에 육십사 집어넣으면 팔 될 거니까 사분의 일의 제곱 될 거고요. 그때 만들어지는 팔십 퍼센트는 마이너스 K와 K가 될 거고, 이때 만들어지는, 아, 케이 원, 케이 원 될 거고요. 이때 신뢰 구간의 길이는 이 곱하기 케이 원 곱하기 사분의 일 될 거니 얼마? 이분의 케이 원 되겠네요. 요번엔 D의 값이요. D의 값은 에프 육십사에 구십이 될 거고요. 그럼 얘는 케이 원보다 바깥에 있는 케이 투, 케이 투 영 점 구가 되게 하는, 그리고 n의 값이 육십사니까 얘는 N, M에 육십사는 팔, 사분의 일의 제곱인 정규분포. 그때 신뢰 구간의 길이는 이 곱하기 K 곱하기 사분의, 사분의 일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분의 케이 투가 되겠죠. 그럼 이 중에 제일 큰 값을 구하라 그러면 누가 제일 큽니까? 이 중에 써져 있는 것 중에 케이 원, 케이 투, 이분의 케이 원, 이분의 케이 투. 그럼 제일 큰 건 케이 투가 제일 크겠죠. 그래서 답은 얼마? B가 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문제 봅시다. 이십 번. 자, 어느 회사에서 생산되는 건전지의 수명은 평균이 얘고요. 표준 편차가 얘인 정규분포를 따르고 이때 사십구 개를 이미 추출했으니 요번에 나와 있는 형태는 표본 평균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럼 모집단이 있는데 모집단이 정규분포 M에 얼마? 사십이의 제곱을 따른대요. 근데 그 중에서 표본을 사십구 개를 뽑았대요. 그럼 그 뽑는 가지수들은 정규분포를 이룰 거고 M 얼마? 루트 사십구, 칠, 칠, 육, 사십이. 그럼 얼마? 육의 제곱인 정규분포를 따르겠죠. 근데 그 중에 구한 수명의 평균이 칠백오십 시간이래요. 그 얘기는 내가 구한 요 한 가지 X바가 얼마가 됐다라는 얘기입니까? 칠백오십이라는 얘기예요. 얘를 A 퍼센트의 구간으로, A 퍼센트로 신뢰 구간을 구했대요. 그럼 얘가 M인데 여기 어딘가에 칠백오십이라는 게 있을 거고요. 얘가 A 퍼센트로 만들어지는, 즉 A 퍼센트 안에 들어 있어야 되겠죠. 그럼 A 퍼센트가 되는 값을 모르니 마이너스 K와 K라고 하면 얼마? 칠백오십 빼기 M을 육으로 나눈 값이 마이너스 K보다 크거나 같고 K보다 작거나 같아요. 얘를 M만 내비두고 정리해주면 칠백오십 마이너스 육 케이보다 크거나 같고요. 칠백오십 플러스 육 케이보다 작거나 같을 거고요. 그럼 신뢰 구간의 길이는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주니까 십이 케이가 될 건데 그 값이 문제에서 뒤에 있는 수에서 앞에 있는 수를 빼주면 얼마 나옵니까? 이십사 점 육이 나오나요? 이십사 점 육. 그럼, 어, 그럼 양쪽을 십이로 나눠주면 K는 얼마 나옵니까? 이 점 영오가 나오겠네요. 자, 그럼 이 점 영오일 때가 얼마라고 써져 있습니까? 이 점 영오일 때가 영 점 사팔이래요. 그 얘기는 영을 기준으로 여기 이 점 영오까지 요만큼이 얼마? 영 점 사팔. 그럼 반대쪽 이만큼도 영 점 사팔. 그러니 문제에서 말하는 A 퍼센트는 그 두 개를 더한 값이니까 영 점 구육일 거고요. 퍼센트로 써줘야 되니까 얼마? 구십육 퍼센트여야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이십일 번이요. 자, 어떤 학생에 대해서 한 주간 독서 시간을 조사한 결과 평균은 구십이, 표준 편차가 구였어요. 근데 이 중에 임의 추출했으니까 얘는 표본 평균에 대한 얘기죠. 자, 그럼 모집단은요, 얼마를 따른대요? 구십이에 구의 제곱을 따른대요. 이 중에 표본을 아홉 개 뽑았대요. 그럼 그 아홉 개 뽑은 가지수들은 정규 분포를 이룰 거고 구십이에 얼마? 루트 구, 삼. 삼의 제곱인 정규 분포를 이룰 거란 얘기죠. 근데 문제에서 얘는 x바에 대한 얘기고요. 문제에서 피엑스바가 얼마? 팔백오십오래요. 몇 개 합친 게? 아홉 명의 합친 값이. 그럼 얘를 구로 다 나눠야 되겠죠? 한, 한 개에 대한 얘기를 봐야 되니까. 그럼 피엑스바의 값은 구로 나눠주면 구, 구, 팔십일, 구, 오, 사십오. 이 확률을 구해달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x바는 정규분포를 따르고요. 얘가 구십이에 삼 제곱을 따르는데 구십오보다 클 요만큼의 확률을 구해달라 그랬죠. 그럼 얘를 표준화시켜서 가운데가 영이 되고요. 그럼 구십오는 구십오에서 구십이라는 평균을 빼고 표준편차 삼으로 나눠주니 얘는 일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럼 일보다 큰 확률을 구하라 그랬는데 문제에서 영부터 일까지가 영 점 삼사일삼. 그럼 요만큼이 영 점 삼사일삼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 요만큼의 값은 얼마 돼야 됩니까? 영 점 일오팔칠이 돼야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영 점 일오팔칠 이 답이 되겠네요.